만성 갱년기라고 하셨거든요. 그러면 설마 따님이 벌써 갱년기가 왔다는 뜻일까요?
안타깝게도 그렇습니다.
아, 어떡해.
진짜로요?
쿠퍼만 지수라고 이 갱년기 증상의 자가진단표가 있는데요. 총 열한 가지 항목이 있습니다.
음. 여성 갱년기 증상 자가진단표, 안면 홍조, 발한, 불면증, 신경과민, 우울증, 어지럼증, 피로감, 관절통, 근육통, 두통, 가슴 두근거림, 질건조, 분비물 감소.
합산 점수가 십오 점 이상이라면 심한 갱년기로 관리가 필요한 상태로 진단하는데요.
음.
제가 녹화 전에 사십일 세로 동갑인 나미 씨 그리고 따님에게 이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네. 음.
먼저 Oh Na Mi 씨는 육 점으로 경미한 갱년기, 그리고 주아영 씨는 이십팔 점으로 심한 갱년기였습니다.
음. 이십팔 점이요?
진짜요? 심한
심한 갱년기 진짜예요?
심한 갱년기라니 너무 충격이에요.
이십팔 점이?
아직 사십 대 초반인데 굉장히 심각한 상황인데 왜 이렇게 웃으시는 거예요?
어, 아니 너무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라 가지고 저도 모르게 그냥 웃음밖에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네. 네. 약간 어이가 없어서.
네.
아유. 어머니는 어떠세요?
그 정도인지는 몰랐는데 치료를 하긴 해야 되겠네.
음. 음, 놀라셨어요, 두 분 다.
<laughs> 네, 유산균 열심히 먹어야겠네, 그거.
표를 자세히 보시면요. 안면 홍조가 팔 점, 발한이 사 점, 불면증 육 점, 그리고 신경질 사 점, 그리고 피로감 삼 점입니다.
음.
오.
이 갱년기의 대표적인 증상인 안면 홍조와 두통을 지속적으로 느끼는 여성은 심뇌혈관 질환의 위험이 오십일 퍼센트, 그리고 뇌졸중의 위험이 칠십 퍼센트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음. 음. 아. 야, 그런데 주아영 씨는 이 정도 증상이면 일상이 너무 불편하고 힘드실 것 같은데 음. 그래서 저희가 우리 주아영 씨의 하루를 따라가 봤습니다.
네.
한번 볼까요?
오.
네.
음.
음.
이거 다 치우시느라고 스트레스 받으시나 보다.
음. 아, 근데 지금 더운 것 같아요.
어, 아우, 더우시구나.
음. 음.
갑자기 또 추워요?
추워요?
어?
아까
갑자기?
좀 전에 더웠잖아요.
더웠는데?
아, 이게 순식간에 더워지고 추워지고 이렇게 하시나 보다.
어머, 패딩 입고 나오셨어. 와.
저 요즘 같은 날씨에 패딩을 입는다고요?
와.
이거 진짜 우리 엄마 갱년기 때랑 똑같은데.
음.
덥죠, 이제.
어, 어떡해.
음.
달력 정리하시는데, 아, 월경주기.
오.
어? 이월 건너뛰었어요. 아이고.
음.
와, 정말 약간 대중 없이 막 널뛰기를 하네요.
사월로 갔어요?
<gasps> 진짜 걱정이 많을 것 같아요. 음.
아, 아, 근데 잠을 쉽게 못 드시는구나.
아. 네.
음.
아우, 지금이 기회인데 어떡해.
음, 주무셔야 되는데.
결국 일어나셨어요.
못
아유,
음.
주무시고.
괴로워.
잠이 안 오실 때 애정기획 보는 것도.
음.
아, 아이고, 힘드시다.
아유.
딱 잠깐 봐도 너무 힘들게 하루 보내셨네요.
네.
아.
아니 근데 선생님, 저는 너무 충격인 게 지금 따님이 저랑 동갑인데 벌써 갱년기라는 게 너무 충격적이에요.
음. 음.
그리고 아직 생리가 완전히 끊긴 것도 아니거든요.
음. 음.
많은 여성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이 갱년기 상식, 바로 갱년기는 완경 이후에만 생긴다입니다.
음.
오.
이천이십삼 년에 여성 갱년기 치료 환자를 나이대별로 살펴봤더니 완경을 하기에는 이른 사십 대에도, 그리고 갱년기는 이미 끝날 나이라고 생각하는 칠십 대에도, 그리고 팔십 대에도 이 여성 갱년기로 치료를 받은 환자가 있습니다.
음. 와, 그렇구나.
와, 진짜 뭐 사십 대에 시작해서 뭐 칠십 대, 팔십 대까지면은 진짜 만성 갱년기네요.
음.
연구에 따르면 갱년기 여성의 약 십오 퍼센트가 완경 후 최소 십 년에서 최대 땡땡년까지 이 갱년기 증상이 지속될 수 있다고 합니다. 최대 몇 년일까요? 이 땡땡년.
아, 뭐 십오 년?
완경 후 최소 십 년에서?
정답은요, 바로 삼십 년입니다.
네.
에?
삼십 년이요?
와, 세상에.
우와, 그러면 잠깐만
그러면 오십
와, 너무 충격이다.
몇 세시?
대에 완경되면 팔십 대까지.
와.
주아영님은 사십 대부터 이 갱년기 증상을 앓고 계시니까 지금부터 잘 관리하지 않으면요, 이 삼십 년이 아닌 사십 년, 그리고 그 이상을 만성 갱년기로 고생하실 수도 있는 거죠.
아휴. 음.
아, 사십 년을 이렇게 살아야 한다고 생각하면 너무 끔찍한데요.
음.
어우, 진짜 끔찍하네요,
그렇죠.
네.
진짜.
맞아요. 그래서 제가 이 주아영님과 그리고 우리 어머니께 갱년기 유산균 와이티원을 댁으로 보내드리고 한 이 주 정도 섭취해보시라고 했는데 좀 어떻게 잘 챙겨 드셨나요?
네.
네, 잘 챙겨 먹었어요.
오.
오.
너무 잘 챙겨 드신 것 같아요.
음.
좀 어떠세요? 갱년기 유산균 YT1 섭취 후에 혹시 좀 달라지신 점 있을까요?
음.
어, 일단은 그래도 잠을 좀 잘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다행이다.
그래서 네. <laughs> 그리고 이제 두통이 조금 어, 예전보다는 사라진 느낌이 들더라고요.
와. 와, 다행이네요.
오, 좋네요. 우리 어머님은 좀 어떠셨어요?
컨디션이 좋아지고 글쎄 몸이 좀 가벼워졌다 그럴까? 뭐 그런.
오.
오, 다행이다.
음.
실제로 이 갱년기 유산균 YT1 섭취 전 쿠퍼만 갱년기 검사에서 심한 갱년기라고 이십팔 점이 나온 주하영님, 갱년기 유산균 와이티원을 섭취하시고 이 쿠퍼만 지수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한번 보실까요?
네.
이야, 많이
우와.
야, 이 주 만에!
떨어졌네요.
진짜 확 떨어졌어요.
아까 이십팔 점이었잖아요.
오.
그렇죠.
와, 이 주 만에.
야, 그래 꽤 떨어졌네요.
와, 많이 떨어졌다.
진짜 많이 떨어졌다.
와.
주하영님뿐 아니라 인체 실험 결과 심각한 갱년기로 쿠퍼만 지수가 삼십이 점 칠오 점에 달했던 분들도 이십일 점 오 점이 줄어서 십일 점 이오 점으로
음.
우와.
삶의 질이 대폭 개선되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야, 진짜.
와, 아까 우리나라 식약처에서 유일하게 갱년기 개선 기능성을 인정받았다고 하셨잖아요.
음.
역시 다 이유가 있었네요.
맞아.
그러네.
와.
<laughs>
갱년기 유산균 와이티원이 이 갱년기 증상에 도움이 되는 건 바로 와이티원을 섭취하면 여성 호르몬 수용체의 발현량을 증가시키기 때문입니다.
음.
어.
갱년기 동물에게 팔 주간 갱년기 유산균 와이티원을 투여한 결과 앞서 설명드린 폐, 간, 그리고 뇌에 많다는 여성 호르몬 수용체의 발현량이 증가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어, 와.
음. 와, 대단하다.
신기하다.
갱년기 유산균 YT1, 여성 호르몬 수용체 발현량을 늘려주면 여성들의 몸은 어떻게 변화되는지 이해를 돕기 위한 실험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네.
네.
비커에 담긴 코인 티슈를 여성 호르몬이라고 가정해보겠습니다.
네.
여성 호르몬은 삼십 대 최고점을 찍고 가파르게 줄어들어서 오십 대 완경이 되면 바닥에 깔릴 만큼 아주 조금 남게 됩니다.
와, 너무 조금 남았다. 어, 저걸 어떻게 해요?
음, 어떡해.
방법은 딱 하나, 이 남아있는 여성 호르몬을 알뜰하게 쓰는 법입니다.
음.
여성 호르몬으로 가정한 코인 티슈가 많은 비커에 활성도가 낮은 여성 호르몬 수용체를 부어보겠습니다.
네.
네. 어, 다 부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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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크게 변화가
변화가 없어요, 아무런
음,
음, 변화가
없어요.
아무런 변화가
변화가.
없네요.
없는데요?
자, 그럼 이번에는 아주 조금 남은 여성 호르몬 코인 티슈에 갱년기 유산균 와이티원을 넣고 활성도를 높인 여성 호르몬 수용체를 부어보겠습니다.
음.
네.
우와.
와, 저거는 어, 굉장히 세다.
오. 우와.
오.
응?
헉, 우와, 점점 불어나는 것 같은데요?
뭐야, 뭐야, 뭐야?
오,
오!
야.
그럼, 그럼 커졌는데?
와, 여성 호르몬 수용체 커졌어요.
여성 호르몬이 커졌어요.
네.
네.
어머머.
야.
변화가 없는데 저기는 이야.
이야, 확 다르네.
오.
우와. <laughs>
와. <laughs>
여성 호르몬이 다 커졌죠?
네.
네, 맞습니다.
예.
이 갱년기 유산균 와이티원으로 여성 호르몬 수용체를 활성화시키면 바닥에 깔린 이 여성 호르몬도 알뜰하게 다 쓸 수 있는 거죠.
음, 야.
아하.
갱년기 여성에게 십이 주 동안 갱년기 유산균 와이티원을 섭취시킨 결과 갱년기 여성들을 괴롭히는 대표적인 증상, 홍조, 화끈거림은 팔 점 일삼에서 이 점 오 점으로,
음.
음.
질건조증은 이 점 이팔 점에서 영 점 구사, 주하영님에게 심각한 불면증은 삼 점 구사 점에서 일 점 구사 점으로 감소했습니다.
음.
아.
신경과민 역시 사 점에서 일 점 일삼 점으로 확연한 변화를 보였습니다.
와.
야,
오, 이게
확실히
정말
증상 변화가 다
좋아지네요.
야,
됐네요.
대단하다.
너무 개선이 됐는데요?
음.